안녕하세요. 오늘은 만삭 촬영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저희 조리원에서 연계된 곳에서 만삭 촬영을 할 건데 스튜디오에서 머리랑 헤어랑 메이크업을 다 해준다고 해서 머리도 진짜 감고 말리고 바로 나오고, 메이크업은 어느 정도 해오면 거기에다가 리터치를 해준다고 해가지고 지금 입술은 안 바르고 약간 폐인인 상태로 아이라인만 그리고 가고 있습니다. 짜잔. <laughs> 도비도 화장을 했어요. 오늘 제가 메이크업을 해줘서 약간 피부만 하고, 그리고 제가 코에 귀를 내줬습니다. <laughs> 만삭 촬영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럼 보시죠. 고! 먹어라.
음, 그거랑 다시 한- 음, 이게 나은 것 같아요.
그래?
음.
엄마는 저는 이거 할래요.
그래.
<laughs> 이걸로 할게요.
그걸 그걸로 해.
엄마가 원하시는 걸로. 아니, 자기 멜빵 입고 약간 캐주얼한데 너무 어, 내가 too much 하잖아요. 그래서
짠.
짠! <laughs> 앨범 상담하러 왔어요. 이제 여기서 만삭 그리고 신생아 사진하고 오십 일이었나?
음,
이렇게를 그 조리원 연계가 돼가지고 무료로 찍어주는데, 그래도 아무래도 공짜로 메이크업도 받고 촬영까지 했는데 계약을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한번 사진 나온 걸 보고 <laughs> 하는데, 오늘 촬영 어땠나요?
음. <laughs> 어, 엄청 좋았어.
<laughs> 아니, 작가님이 저희 둘이 엄청 잘한다고 그러면서 산모님 표정이 엄청 좋으시다고 하는데 <laughs> 너무 재밌었어요. 만삭 촬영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. 저희는 그래서 결국 사진 찍은 거를 이렇게 만들어서 영상을 보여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영상을 보고 영업을 당해가지고 결국에 거기서 돌 사진까지 찍기로 계약을 하고 왔어요. 너무 마음에 들었고 되게 짧은 시간에 찍었고 영상도 뭐 이렇게 되게 짧게 빨리 해주셨는데 정말 퀄리티가 좋더라고요. 역시 전문가의 손길은 다르다고 느꼈습니다. 그럼 저희 사진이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릴게요.